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프라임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포항시 제팔 선거구인 효곡동 대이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으며 경상북도의회 건설소방위원회 부위원장으로 활동하고 계신 김상헌 도의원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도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이천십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네.
어, 아직 도의회는 열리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어, 우선 우리 포항 시민들과 경북 도민들에게 새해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존경하는 포항시민과 경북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해년은 기적같이 모든 일이 다 해결되는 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모든 문제들이 기적처럼 다 해결되는 한 해가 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요즘 경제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정부가 주도하고 있는 소득 주도 성장 정책의 성과가 올해부터 차츰 나타나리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북도의회는 주민 복지와 행복 증진을 위한 정책을 개발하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곳에 예산이 쓰일 수 있도록 집행부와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황금 돼지해인 기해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도의원님 초선이시죠?
네네.
예, 뭐 지난해 칠월에 이제 당선되시고 이제 임기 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네.
뭐 육 개월이라는 시간, 음, 길지는 않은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초선으로서 굉장히 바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적응하신다고. 예, 어, 뭐 육 개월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한번 소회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네, 지난 육 개월 동안 의정 활동을 하느라고 참 바쁜 시간을 보냈는 것 같습니다. 뭐 의정 활동을 시작한 지 육 개월 정도 시간이 흘렀지만 그 사이 뭐 각종 조례안 심사라든가 어, 결산 검사, 그 다음에 행정사무감사 또는 추경과 본예산 심사까지 정신없이 바쁜 일정을 보내왔던 것 같습니다. 음, 열심히 공부하면서 하나하나 챙겨가면서 어, 의정활동을 했지만 좀 부족한 점이 있는 것 같고 늘 아쉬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뭐 동료 위원님들과 전문위원실 직원들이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덕분에 그래도 육 개월 동안 의정활동을 열심히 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네. 네.
어, 경북도의회 구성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죠?
네.
예, 자유한국당 일색이었는데 지난해에는 어, 민주당과 그 무소속 의원들이 진출을 많이 하셨습니다.
네네.
어, 그로 인해서 뭐 자리 다툼이라는 약간의 어떤 마찰도 있었는데, 어, 지난해 연말이죠.
네.
그 도의회에서 최초로 이제 원내 교섭단체를 구성하기로 이래 합의를 하셨습니다.
네네.
예, 예. 어, 그 가운데 저 민주당 원내 부대표를 맡으셨다고요.
네.
예. 어, 상당히 중책입니다. 어떤 화합을 이뤄내기 위해서는. 예. 앞으로 그 원내 부대표로서 어, 이 그 원내 교섭단체 구성과 관련해서 어떤 활동을 하게 되십니까?
네, 천구백구십일 년 경북도의회가 부활하고 근 삼십 년 가까이 하나의 정당만으로 경북도의회가 구성되고 운영되어 왔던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서 그 당의 정책만이 도정에 반영되어서 다양한 의견들이 도정에 반영되지 못한 점이 있는 것 같, 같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제십일 대 도의회에서는 뭐 다당 체제가 확립됨으로써 지금 교섭단체가 구성되고 지금까지 교섭단체가 없어서 협상 테이블에서 논-, 논의되지 못했던 많은 정책들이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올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음, 또한 저희는 이런 교섭단체를 통해서 내부적으로는 중앙당의 정강 정책들이 이 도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의원들끼리 힘을 모으고 또 외부적으로는 이 교섭단체를 통해서 정책이 어느 한 방향으로 쏠리지 않도록 어, 뭐 다른 원내 교섭단체들과 힘을 합쳐서 정책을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어, 다양한 정책이 표현되고 또 어떤 각 당들의 어떤 중앙의 목소리들이 지역에서도 반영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 나가시겠다. 예. 어, 그러면 원내 부대표로서 이제 자유한국당 의원님들, 그런 무소속 의원님들하고 어, 어떻게 상생을 해 나가야 되실지 뭐 구상하신 거에 좀 있습니까?
예, 그런데 다른 원내 교섭단체 의원님들, 다시 말해서 자유한국당 의원님들이나 무소속 의원님들도 다들 뭐 도민의 행복과 복지 증진을 위한 마음은 다 같을 것입니다.
네.
다만 그 도민의 복지 증진과 행복 향상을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방법이라든가 무엇을 먼저 하고 무엇을 나중에 할지에 대한 우선순위라든가 이런 것에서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뭐 지난 육 개월 동안 이 방법과 우선순위의 차이를 서로 조율하고, 어, 논의한다는 것이 그렇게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러나 이번에 새롭게 구성된 원내 교섭단체라는 공식적인 논의 단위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집권 여당으로서 야당의 가치와 이념을 존중하고 또 서로 대화를 하면서 꾸준한 설득과 진정성을 보여줌으로써 뭐 자유한국당이나 또는 뭐 무소속연대와 상생하고 또 뭐 도청과 또는 교육청과도 서로 상생의 정치를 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또 김상헌 도의원님께서는 건설소방위원회 부위원장까지도 맡고 계시는데요. 어, 참 다양한 활동을 하신 것 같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어떤 활동이 있으신지요?
예, 의원이 되기 전에는 의원들이 이렇게 많은 일을 하는지 몰랐습니다. 지난 육 개월간은 정해진 일정을 충실히 수행하는 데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의원들이 부-, 보통 이제 조례안 심사 또는 뭐 결산검사, 행정사무감사, 추경과 본예산 심사 등 이런 것들을 하는 과정에서 부위원장 역할이 상당히 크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뭐, 어, 예를 들자면 뭐 위원장을 보좌하는 것뿐만 아니라 뭐 집행부와의 의견 조율이라든가 또는 당이 서로 다른 의원들 간의 뭐 협의 뭐 이런 것도 다 도맡아 하는 자리다 보니까 그 뭐 상대적으로 역할이 크다는 것을 느꼈고요.
네.
제가 부위원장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아, 남, 남는 것은 어, 이번에 행정사무감사 기간에 어, 집행부가 자료를 제출한 것 중에 부실한 자료를 찾아내고 그 자료를 다시 이제 요구하면서 재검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주도적으로 그걸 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우리 뭐, 어, 김상헌 부위원장님 말씀드리니까 부위원장이라는 자리가 이 생각보다 굉장히 힘든 자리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어, 우리 또 의원님께서 개인적인 활동이시죠. 자, 지난해 이제 오 분 자유 발언을 통해서 어, 경북도 내 이제 고교 무상급식을 많이 촉구하셨습니다. 예, 우리 경북도의 무상급식이 전국 꼴찌 수준이라고 많이들 언론에서도 많이 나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수준인지 다른 시도와 비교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제가 지난해 오 분 발언을 할 때만 해도 대구 경북을 제외한 전국의 모든 열다섯 개 시도가 중학생까지 무상급식을 시행하고 있었습니다. 어, 고등학교까지 무상급식을 시행하고 있는 곳도 인천, 세종, 음. 전남, 전북, 어, 강원까지 다섯 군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경북은, 음, 읍면, 아니, 초등학생과 읍면 지역 중학생까지 무상급식을 시행하고 있었고, 동지역의 일부 학생, 다시 말해서, 어, 저소득 자녀와, 어, 다자녀 자녀의 학생들까지만 무상급식을 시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중학생 전면 무상급식과 또 고등학생까지 무상급식을 확대 시행하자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어, 원래부터는 뭐 물론 중학생까지 전체적으로 무상, 어, 무상급식이 예정돼 있으니까 이제 겨우 다른 시도와 균형을 맞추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네, 뭐 올해까지 일단은 중학교까지 무상급식이 지원하는 걸로 예, 이루어졌습니다.
네네.
어, 도의원님, 올해부터는 이제 중학교까지 무상급식을 확대 시행하는 걸로 돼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네.
예, 그러면 고교까지 무상급식이나 뭐 무상교육이 언제쯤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예, 뭐 이 무상교육의 범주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이 무상급식인 것 같습니다. 예산 측면에 바라봤을 때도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고등학교, 경북의 고등학교 무상급식은 이천이십 년부터 단계적으로 시작하여 이천이십이 년 완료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어, 더 나아가, 어, 무상교육의 영역에 해당하는 부분들은 이후 한 삼, 사 년 정도 더 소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어, 무상, 고등학생까지 무상급식을 이야기할 때 지금 할 수 없는 이유가 보통 예산이 부족해서 할 수 없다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이천십팔 년도 경북의 예산을 보면 칠조 팔천여억 원 정도 됩니다.
네.
어, 그러나 전남의 예산은 약 육조 칠천억 원 정도 되고요.
네.
어, 강원도의 예산은 약 사조 칠천억 원 정도 되는데 고등학생까지 무상급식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학생 수 등 여러 가지 변수가 존재합니다만은 단지 예산이 부족해서 할 수 없다고 하기에는 좀 말이 안 맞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무상급식의 문제는 도지사님의 의지라든가 또는 교육감님이 이 방법을 찾고자 하는 노력, 또 그리고 의회의 이런 상황에 대한 인식의 변화와 협조, 그리고 주민들의 뭐 강력한 요구 또는 참여가 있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이 무상급식은 해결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 고등학교까지 전면 무상급식을 시행하는데 약 한 이백구십여억 원 정도가 더 소요되는데요. 지금 뭐 중학생까지 무상급식을 하고 있는 금액에 비해서 한 이백구십억 원 정도가 더 있으면은 고등학생까지 전면 무상급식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이천십구 년도 어, 경북도교육청의 전체 예산이 사조 한 오천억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어, 따지자면 약 한 영 점 육 퍼센트의 예산만, 어, 더 사용한다면 고등학생까지 전면 무상급식을 시행할 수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어, 이 무상급식을 제외한 무상교육의 영역에 무엇을 넣어야 할지는 뭐 다른 시도라든가 오이시디 국가를 참조해서 뭐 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제 지금 현재 경북도교육청이 사용하고 있는 일 년 예산의 영 점 육 퍼센트가 한 이백구십억 정도, 그것만 더 투입을 하면 고등학생까지 다 무상급식이 가능하다.
네네. 네네. 네네.
어, 이거는 말씀하신 대로 뭐 자치단체장의 어떤 의지만 있으면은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어, 또 우리 저 의원님을 비롯해서 더불어민주당 의원님 대부분들이 지난해 이렇게 도의회에서 원자력 특별대책위원회가 우리 정부의 탈원전 정책 촉구 결의안을 내, 어, 했을 때 반대를 하셨습니다. 뭐 이 특별히 반대하신 이유가 있습니까?
예, 이번에 원자력 대책 특별위원회가 경북도의회에 제출한 결의안 내용을 보면 네. 어, 정부가 이념적으로 탈원정책으로 몰아간다느니 또는 정부가 가해자라고 노골적으로 정부 정책을 비판하고 있는 것인데요. 어, 지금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은 어, 정치적 이념으로 결정된 사안이 아니라 공론화와 공개적 절차를 거쳐서 결정된 사안입니다. 어, 세계적으로도 많은 국가에서 탈원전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추세이고요. 또 일부 국민들이 원전이 값싼 에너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원전 폐기 비용이라든가 방사능 물질 뭐 처리 비용이라든가 또는 뭐 핵사고 위험 등을 감안하면 결코 값싼 에너지가 아닌 것입니다.
네.
어, 문재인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탈원전 정책만, 다시 말해서 에너지 전환 정책이 어, 국민의 안전을 담보할 수 있고 또한 한편으로 우리나라를 선진국으로 재도약시킬 수 있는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런 이유에서 반대를 했다, 민주당은.
네네.
어, 또 경북도의회의 그, 그 반대 결의안은 이게 어떤 전체적인 시도 안전이나 비용 문제 고려보다는 이념적 접근에서 이 건의안이기 때문에 민주당 쪽에서는 바, 반대하고 있다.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 요번엔 지역구 문제 관련해 가지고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우리 저 지난 선거 때 우리 도의원님께서 그 공약사항입니다. 예, 종합안전관리, 아, 종합안전관제센터 설립과 청소년 복합문화공간 조성 등, 어, 다양한 공, 공약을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네네.
예.
네네.
어, 이런 공약이 현재 어떻게 진행 중이고, 어, 언제쯤 이렇게 공약을 지킬 수 있을지 그런 부분도 한번 또 이야기해 주시죠.
예, 우선 뭐 제 지역 주민들에게 미안한 말씀 먼저 드리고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난 육 개월 동안 공약을 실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관계 공무원들과 만나고 협의도 하고 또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더 많이 청취해서 어, 실질적으로 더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연구를 했습니다.
네.
하지만 뭐 아직 지금 음, 까지는 뭐 특별히 시행된 건 없지만 올해는 어, 이 실천적인 방법을 찾아내고 어, 가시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음, 네. 뭐 육 개월이란 시간이 뭐 결코 뭐 긴 시간 아닌기 때문에 뭐 어쨌든 방법을 찾아보시는 게, 예, 올 한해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요거는 뭐 좀 개인적인 질문입니다.
네네.
예, 그 허대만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위원장하고 굉장히 가까운 사이라고 <laughs> 들었습니다.
네네.
뭐 최측근이라는 소리까지 이, 하는 걸로 들었는데, 어, 실제 두 분은 뭐 어느 정도 가깝고 또 뭐 자, 뭐 정책 논의 같은 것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뭐 그런 부분도 한번 또 이야기해 주시죠.
네네. 네. 허대만 위원장 주변에 워낙에 측근들이 많아서 제가 최측근은 아닌 것 같고요. <laughs> 하지만 요즘 이렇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그렇다고 해서 모든 정책을 다 같이 논의하거나 이렇다고 하기는 조금 그렇고요.
음, 네.
아, 그러나 뭐 지역 어, 현안이라든가 또는 뭐 그 주민의 민원 같은 거를 처리할 때는 같이 이제 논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제 의견도 물어보기도 하시고 또 거기에 대해서 어, 이런저런 얘기도 하시기도 하시고 그러시는데, 이번에 뭐 허대만 위원장이 주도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어, 영일만 대교 예타 면제 사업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직접 중앙정부와 소통하면서 서울을 여러 번 왔다 가면서 이렇게 만든 정책이신 것 같고요.
네.
뭐 무상급식이라든가 또는 이렇게 구무천 수은 오염 같은 사안에서는 이제 서로 논의하면서 어, 도정과 관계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제가 이제 도와드리면서 서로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적인 것을 저한테 알려주시기도 하시고 제 의견을 물어보시기도 하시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뭐 다양한 문제를 의논하고 하시는 겁니까? 뭐 가까운 사이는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laughs> 예. 어, 보통 연초 되면 뭐 한 해 새로운 계획들을 많이 세우는데, 예, 우리 김상헌 도의원님 원래 뭐 특별히 계획 세워놓은 거 있으십니까?
네네. 예, 뭐 원래 제 계획으로는 이제 의원으로서 의정 활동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의원 생활을 하면서 좀 더 공부를 하고 무엇이 더 도민들에게 보탬이 되는지 좀 확인해서 하나하나 해결하고 만들어가는 그런 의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제 올 한 해 목표입니다. 또 한편으로 또 뭐, 어, 더불어민주당 의원으로서 더불어민주당이 사랑받을 수 있게끔 또 노력하고 더불어민주당의 가치를 실현하는 그런 의원이 되는 것이 원래 목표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마지막으로 우리 저 포항 시민과 경북 도민들에게 당부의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네, 저에게 기회를 주신 경북도민과 대이효곡 주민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육 개월 동안 주민들과 소통을 하며 의정을 활동을 했습니다만 늘 부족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올 한 해에는 더 많이 소통하고 더 열심히 의정활동해서 여러분들의 삶에 꼭 보탬이 되는 정책을 많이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아무쪼록 대이효곡 주민 여러분들과 포항 시민 여러분, 그리고 경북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쁜 시간에도 이렇게 프라임 초대석에 나와서 어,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주신 김상헌 도의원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의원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